야.
아, 안녕하세요.
야,
아, 몰래 홈캐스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 너 아까 안 온다며.
어? 나 언니한테 말한다 했잖아.
아, 그래?
어. 안녕하세요. 아, 진짜 노년동 오랜만이네요. 언니!
이응 이젠 소고기도 종이처럼 먹냐
맛있어? 그렇게 먹는 거 맞아?
진짜 맛있어.
남순아.
그렇게 먹는 거 맞아?
응.
맞아. 야, 앉아.
한 입 해.
어, 잠깐만, 나 껌. 오빠 잠깐만. 아! 야, 어디다 던졌어? 언니 나 머리 붙었어 설마?
<laughs> 진짜 머리에 붙었어.
<laughs>
미쳤나 진짜. 미쳤나 봐.
오빠 빼줘.
어?
빼라 빨리.
뭘 빼?
떼라고. 빨리 빨리 떼줘 오빠. 나 지금 나 머리 다 뜯을 것 같다.
머리 잘라야 돼.
아, 장난?
자, 잠시 후 삭발 신을게.
아, 내가 니 댁이에요?
앉아봐.
아, 오빠 잠깐만, 진짜 진짜 붙었다니까.
야, 조금만.
진짜 붙었어.
아, 오빠야.
알았어. 앉아봐. 야, 조심해.
아.
조심해. 됐어. 됐어, 없어.
아, 등장부터 완전 도화틱하네. 안녕하세요. 오빠 요즘 결혼했다며?
병원했다고?
결혼.
결혼했다고?
저 아니면 안 돼.
진짜로?
어.
아, 빨리, 빨리.
근데 뭐라고?
아, 빨리, 아, 장난하지 말고, 아.
침 뱉었어?
크게, 크게 더. 더 크게 잘라. 자, 뜯어, 뜯어, 뜯어. 응.
맛있지?
맛있지?
아우, 짜! 뭐야 이거 왜 원래 이래?
몰라.
어, 뭐야?
아.
장조림.
누가 했는데?
예.
아니 목장갑으로. 아니 왜?
원래 먹는 거야, 이렇게. 뭐 죽냐, 뭐.
아니 목장갑으로 먹어? 아우, 야. 아니 언니가 중간에 있어야지. 왜 언니가 게스트, 언니가 그거 아니야? 언니가 어?
아니, 그냥. 그냥, 야.
응. 응?
그냥 소고기 먹자고 근처 사니까 지효, 내 방에 거의 한 80%가 지효 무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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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응, 진짜야. 뭐 일단 하잖아? 지효부터 나와.
아, 진짜?
철퍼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철퍼져?
철퍼다.
자빠졌어?
철퍼.
난 솔직히 이거 비싼 것만큼 좋은 사람들과 먹고 싶었어.
자빠졌어? 어? 응. 아, 근데 오빠 근데 비싼 거 맞아?
응, 30만 원짜리야.
와, 철이 100점.
100만, 아, 근데 100만 원 아니라 그랬나? 돈 스파이크?
감사.
원래?
누가 준 거야?
내가 샀지.
오빠 나도 줘.
고기 됐다 비싸 이거.
<gasps> 야!
아, 나 이거 뭐 분리를 못 하겠어.
야, 이렇게 하면 음식 못 쓴다.
야, 너 다 먹었어, 근데?
응.
고기?
응.
거기 껌, 네 껌도 넣었어, 내가.
아!
거짓말.
진짜.
진짜?
어.
맛있더라.
역시. 이거지.
못 느꼈었어?
응.
너무 존나 귀엽다. 요즘에 이런 옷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입지. 이렇게 입어봐.
사줘.
사주라고?
응.
아, 좋다.
또 이걸 이렇게. 시간 언제 돼? 낮방송으로 가자.
그래.
그냥 이렇게 먹으면 돼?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야, 언니?
응. 아, 사주고 얘기를 해야지 저렇게 입으라고.
오케이.
으아! 나 진짜 이거 소금.
언니 먹었어?
밥이랑 먹어야지, 밥. 밥 왜 안 먹어?
웬만하면 나 음식 안 뱉거든?
아, 전.
와, 이건 진짜 개소금.
아, 이 새끼들 일부러 엿먹이려고 몇몇 애들이 그 소금 안에다가 겉절이처럼 이렇게 쑤셔 넣으라 해서 소금 그때부터 망한 거야.
와, 진짜 심하다.
소금을 이만큼 넣었어.
아, 진짜? 그럼 미션이었어?
어?
미션이었어?
아니?
이거 벌칙 아니야?
아니, 이렇게 먹으면 돼.
아니, 알려줬어.
밥에 비벼봐.
아, 이거 우리 물 다 끓었다.
밥에 비벼줄까?
응. 어야.
여러분들 밥 드셨습니까?
먹었겠니? 안 먹은 사람들 이 야심에 배고프니까 대리만족하려고 보는 거지.
야심해래.
어?
<laughs> 야심해.
아, 야심해가 뭐야?
야심한 반에.
아.
안 먹었으니까 아유 부럽다 이러면서 보는 거지.
아, 짜!
줘봐.
이걸로 내가 바보다 진짜.
아니, 근데 먹방갑에 왜 떴어?
줘봐, 담궈. 줘봐. 이거 좀 어디 있어?
뭐?
고기 줘봐. 한번 담궈봐.
야!
담그냐 그렇게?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아니야, 이쪽 반대쪽도 살짝만 담궈줘.
아니 뜨거운 물에. 아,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그러면 됐어. 원래 뜨거운 물에 그냥 희석하는 거야 한번. 어, 희석을 해야지.
수육, 수육. 장조림 수육.
아, 왜냐면은 너무 짜니까.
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뭐가? 그럼 어떻게 하는데?
아, 오빠, 아니, 예쁜 다리에 지금 뭐 하는 짓이야?
그런데 여기다가 다시 올리면 똑같은 거 아니야?
응? 다시 올리면? 아니지. 응.
지금 여기 지금 짠데.
여기 짜지, 바보야. 어휴, 진짜.
아유, 얘를.
아니, 그 조금 묻는다고 안 그래.
아, 조용히 해.
아줌마들아.
아유.
아, 조용히 해.
여자 나이 먹으면 말이 많아진다더니.
아, 조용히 해!
이 새끼도 나이 다 갈 만큼 갔어. 얘도 너 몇 살이지? 너 8이지? 올해 내 9이지?
제가요? 무슨 말이세요, 오빠?
왜요? 도아 20살 아니야?
저 23인데? 거지 같은 게.
23대 존나 세게 존나 때리고 싶다. 얘 너도 이제 내년에 9수인데 니도 9수 겪을걸? 이제? 좆됐다 너. 나 9수 하면 제일 하면.
난 그런 거 없어.
올리브유 듬뿍 발라서 키친타월로 살짝 흡수시킨 다음 약불로 조금만 구워 드세요.
아, 고맙습니다. 예? 뭐라고?
아, 그냥 먹어. 뭔 말인지 모르겠어. 나도.
야, 근데 난 다 익은 거 좋아하긴 하는데.
응?
다 익은 거?
응, 언니는?
나는 이 정도.
나도 살짝 익힌 거.
레어.
근데 살짝 익은 게 아니라 봐, 보여줘봐.
살짝만.
<laughs> 거의 생고기 처먹는 수준인데.
아, 나 좋아, 이런 거.
지효 그리스야?
응.
아니 거의 생고기 뜯는 수준인데?
그거 알아? 지효 언니 합방만 하면 되게 <laughs> 긴장한다?
응. 응. 그건 내가 말했어. 말 안 한 거 알고 있어.
아, 진짜?
응.
되게 긴장해. 원래 나도 합방 처음 할 때 그랬거든.
근데 우리 아니 근데 알고도 나는 지금 누나 같이 먹고 싶어서 부른 거야. 응.
아, 진짜?
네가 왜 꼈어?
아니, 나 오라 그랬잖아. 거지야.
거저 그냥 하는 말이지.
아, 그래?
낄끼빠빠 할 줄은 몰라. 분위기 존나 좋았는데.
아, 그러면 갈게요.
이미 늦었어.
알았다.
근데 괜찮아. 이게 시청자들 볼 때는 막, 뭐 재밌는 걸 추구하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근데 지금 나에 대해 성향을 아니까.
응.
원래 이렇게 합방 이렇게 떼토크 같은 게
응.
저보다 못해요.
도아 팬다고? 뭐 유행어야? 도아 팬다? 오빠, 왜 이렇게 늙었어?
응? 아, 씨발.
왜 이렇게 늙었어?
울지 마, 울지 마.
아씨, 누가 그랬는데?
나 지금 눈물 참고 있는데 지금 먹고 있잖아.
아, 진짜?
거의 지금 비빔밥 이렇게 먹는 그런 느낌이야.
괜찮아. 자, 먹어. 밥 먹어.
빨리, 빨리.
자,
그거 왜 말했어?
먹어.
왠 줄 알아?
근데 오빠도 이제 살짝 캠빨이.
캠빨을 요즘에 이제 옛날하고 좀 다르게 받아야 되는데 왠 줄 알아?
어.
배그 때문에.
열받아서?
응?
열받아서?
잠을 안 잔대.
잠을 못 자. 그러니까 배그를 안 할 수가 없어. 또 안, 다 배그 존나 하고 나잖아? 그러면 솔직히 아, 내가 왜 했지? 병신, 아유, 방송 보라에 또 정신을 좀 투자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막상 또 하면은 뭐 안 돼.
그러니까.
그게 해결이.
그리고 이 오빠 약간 스트레스 사서 받는 스타일이거든.
어.
그래서 더 그럴걸?
아, 철구도 피부 다 썩었어 지금.
오빠, 맞아.
일을 내는 스타일. 응.
자기 사서 스트레스 받아. 근데 밥이 제일 맛있다. 너무 짜, 오빠.
이거 맛있어. 한번 먹어봐.
아니, 나 빨간 부분 잘 못 먹어.
아하.
뭔가 잘 떼지는.
알았어, 배그 적당히 할게.
아, 그래. 오빠 왜 배그 왜 하는데? 그냥 오빠가 하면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재밌어서?
존나 재밌잖아.
재밌어서?
혁명이지. 너 안 해?
응.
하지 마라.
재밌다?
아, 나 한 번 해봤는데 두 번 해봤어. 근데 그런 게임을 안 해본 사람이 하잖아?
응.
한 대 맞아.
나 PC방에서 배그하다가 방송 안 했어.
진짜?
배그 한번 시켜보고 싶다.
방송하기 전이니까 난, 아, 이거 좀만 하다가 방송 켜야지? 그랬는데 시간 보니까 10시, 11시 이런 거야. <gasps>
나 근데 그건 쓰레기다 진짜.
그래서 공지 올렸어. 미안하다고.
그러니까 저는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저는 3시간 자다도 방송하잖아요. 네.
아휴, 방송을 자세가 안 됐어.
평균으로 몇 시간 자?
3시간.
아, 지랄하지 말래, 오빠, 사람들이. 저지랄이야?
저지랄하네.
지질이?
아유, 아프리카에 돌아가는 건 흐름 좀 읽어라, 흐름 좀.
지질이야?
아유,
뭔데, 무슨 흐름인데? 어떤 흐름이죠?
좋지랄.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예, 스타에서 죄송합니다. 지질이 죄송합니다.
이거 짜, 이제?
진짜 짜.
지금 방송하니까 지금 되게 먹어주는 척 하는 느낌이네.
언니, 아, 진짜.
아, 근데 맛있어.
언니 짠 거 좋아해?
아니, 짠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속이 맛있어.
먹어봐.
확실해?
아까 그랬단 말이야. 맛있을 거예요. 네.
확실하네. 아, 진짜.
근데 나 근데 먹기 싫으면 안 먹었는데 이건 좀 맛있다.
한 번 더 헹궈야 되겠다.
뭐 지금은 아까는 진짜 개짬. 염전.
아, 진짜? 근데 지금도 짜.
지금은 미각을 잃었어.
아, 나 껌 먹은 거 괜히 지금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너 이제 그 간에 붙는다. 큰일 났다.
아, 지금 위에 뭔가 다 들러붙은 것 같아. 껌 먹은 거 괜히. 아, 괜히 말해가지고 말하지 말지.
안 돼, 근데 이거 구워졌는데 어떻게 안 먹어요. 이거 든 건 다 먹어야지. 이거 먹어도 돼?
어, 언니 먹어.
아, 근데 인간적으로 너무 짜.
진짜 짜. 아, 귀뚜라미가 더 낫겠다.
아, 살 안 쪘어!
하나도 안 쪘는데 여기 뭐. 짜잔!
살았네?
짜잔!
이거 짠? 이거 짜 확실해?
짜, 짜!
이거 짜?
나 이거 한 번 더 걸래. 샤브샤브.
샤브샤브 원래 샤브샤브 하지.
그렇지! 그렇지, 옳지. 그거지. 이거 소금물이다.
응.
마셔봐봐.
안 먹어. 짜서 웬만하면 진짜 먹겠는데, 씨. 대접을 이렇게 해서 미안하다. 근데 이게 맞대.
오빠 근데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야.
우리가 짠 거를 못 먹을 수도 있어.
아니 근데 오빠 오늘 그거 그 컨텐츠가 갑자기 없었어? 그래서 급으로 불렀어?
개새끼야, 컨텐츠 좀 그만해.
개새끼! 개새끼! 나 엄마 새끼다!
맨날 씨발 맨날 멜론 깔짝깔짝이면서 씨.
왜? 멜론 스폰 받았다 왜?
아, 요즘에는 뭐 컨텐츠 막 이렇게 막 신선한 거 뒤지게 괜찮은 거 가져오지 않으면은 오히려 역효과나. 진짜야.
<laughs> 알겠어.
저 지금 뭐 하고 싶은 말 있었지?
아니 아니 아무
야, 봤어. 지금 목구멍이 이만큼 올라왔어. 지금.
아니 뭔가 <laughs> 계속 혼자 말하는데 열심히 말하는데 진심으로 <laughs> 진짜 열심히 말하는데
개뿔 안 들리고.
야, 이거 파프리카랑 먹으면은 좀 괜찮다. 좀.
그래서 안 하는 거냐? 이러는데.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에요. 뭐. 그럼 좀 가져와봐, 컨텐츠 좀.
아니 컨텐츠 요새 좀 떨어졌어?
요즘은, 아, 또 설명해야 되네.
응. 아, 오빠 미안.
대합방 시대라서 1대1 합방도 식상해하는 수준이야.
뭐라고? 음,
이제 아프리카 시청자들이.
음, 음.
팬가입 감사합니다.
최소 2명은 있어야 돼. 최소 3명이야.
최소 두 명?
화면에 최소 3, 4명은 잡혀야지 뭐.
나 근데 세 명 재밌어.
세 명?
세 명이 제일 재밌어. 이러다가 술 들어가지? 나 뛴다.
아, 진짜?
어. 세 명이 제일 재밌어.
방송 의지가 없어 보임 요즘.
맞아. 맞아. 또 무서운 이상한 표정 하지 말고 사람들한테 좀 사람들한테 웃어라.
알았어. 아, 뭐가 맞아요 도대체. 뭐 방송 의지가 어떤 거? 뭐, 아, 얘기를 해줘봐. 시청자들 말은 내가 뭐 지금 뭐 물타기 하는 거 있으니까.
왜? 내가 뭔 얘기하는 거야, 지금?
집중 안 했지, 언니?
응.
나도. 오빠 뭐라고? 다시 말해줘.
배그 생각만 하는데 배그가 솔직히 유행 아닙니까? 유행. 흐름, 흐름, 흐름.
음. 근데 원래 시청자들은 배그하면은 보기 싫지, 방송.
그렇지.
응.
오빠 게임 BJ 아니잖아.
게임 비지도 아니고. 재미없다 그러지.
끄고 할게요 그러면. 응.
아, 오빠 70인 축하해.
끄고 하면 밤새고.
야, 70인. 응. 너는?
나 71위.
너 당구 컨텐츠로 안 줘?
어? 아, 운영자들 이젠 내가 누군지도 모를걸? 운영자분들? 운영자분들 내가 누군지도 모를걸 아마.
아, 이번 연도 열심히 했잖아, 근데 너.
어? 아니 근데 열심히 그렇지 뭐 내 나름대로 열심히 한 건데 사람들에 비하면 열심히 한 거 아니지.
왜 이렇게 짜, 여기?
난 오빠에 비하면 아예 열심히 한 것도 아니지.
그건 그래.
응.
그건 그래.
난 이제 바라는 거 없어. 아프리카에.
진짜야? 진짜 없어?
진짜 없어.
파비도 뗀다더만.
아, 그건 절대 아니야. 누가 그래?
너가 그랬잖아.
내가?
어.
어.
와, 저 새끼.
내가? 합의?
여기 팝이 뗀대요. 네.
아, 합의 뗄 생각은 없어. 합의라도 없어 봐. 진짜 나 세상 무시당해. 진짜 맞죠 여러분?
아니야, 또 그런 것만 아니야. 그래도 우리 당구 방송 하니까 시청자 잘 나오더만. 내가 도아가 저한테 만나서 나한테 이랬어. 당구 치자고. 근데 이 새끼 번지점프 뗐었잖아.
응.
이번 번지점프 뛰면은 재미없거든. 더 재밌는 거 하자고. 하자 했더니 안 한대.
더 재밌는 게 뭔데?
내기빵으로.
여기 빵으로 내가 당구 방송 하자 했거든?
스카이다이빙.
스카이 다이빙 하재.
고성인가 그쪽이 있다던데, 우리나라에?
어, 언니 할 수 있어?
와.
할 수 있어?
와.
나는 차라리 10만 명 시청하는 거랑 바꿀래? 아니면 10,000명 시청하는 거 바꿀래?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바꿔. 나 진짜로 못해. 난 진짜.
진짜. 나 오빠가 번지점프 할 때만 안 만났었으면은 그래도 <laughs> 내 기억에 좋은 사람으로 있을 수도 있어. <laughs> 내가 진짜로 안 그래도 놀이동산도 못 하는데.
그러면은 당구 내가 일요일날 내가 네가 한번 하면은 내기를 하자 그냥. 소원 들어주기. 뭐 무서운 거 말고, 무서운 거 말고.
괜찮아, <laughs> 이제 뭐 밥도 다 튀어 요즘.
어. 아니 원래 튀어. 그러니까 소원 들어주기 어때?
어, 소원?
응.
아, 또 소원이 갑자기 스카이다이빙.
아니 그런 거 안 할게. 아예 뭐 놀이기구 타고 그런 거 말고.
일단 생각해볼게.
내가 방송하자 언제든지 방송하자면 오기.
그래.
콜? 그럼 내가 너 방송 도움이 되려고 갈게.
그래.
당구. 야, 콜 약속 받아.
아, 근데 막 너무 막 이상한 거 하기 없기다.
응.
나 그러면 나 억울하다.
넌 막 이상한 게 뭔데? 근데 뭐 보성이라도 부를 것 같아?
아, 갑자기 보성이 얘기를. 보성이랑 나랑 친해.
알았어.
얘기 잘 하는데 왜?
아니 뭐 하면 되지. 소개팅 방송하면 존나 잘 어울릴 것 같지?
지효 언니?
응.
뭔 방송?
지효 언니
소개팅 방송.
술?
쑥스러워할 것 같아.
쑥스러워해서, 그지? 쑥스러워해서.
소개팅. 소개팅 방송은 별로야? 그런 거?
진짜 만나면 어떻게 그러다가.
만나는 거지.
언니도 약간 좀 약간 방송에서도 약간 진심이.
근데 사람이 어떻게 안 생기지? 응.
나도 약간 그런 거긴 해.
응.
뭔 소리야, 씨발. 이해돼.
감정이입이 왜 안 되냐고.
방송할 때?
응.
근데 이 오빠는 진짜 아무 그런 거 없을 것 같아.
응, 그럴 것 같다.
방송에 사람, 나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난 있어.
응.
뭔 줄 알아? 방송에 완전 미쳐있는 사람. 제일 무서워.
어이가 없네. 나 있어, 마음 같은 거. 나 마음 같은 거 생기기도 해. 왜 꼭 그렇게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음 생겨요, 나는. 비즈니스 아니야.
거짓말하는 것 같아.
아 진짜?
그럼 넌 다 진심이었어?
나?
응.
다는 아니지.
하긴 난 들은 게 있어.
그래서 어쩌라고.
어? 아니야.
근데
어.
나보다, 아니, 오빠보다 내가 들은 게 더 많을 수도. <laughs> 아, 100개 고맙습니다. 아, 치킨 100개
아,
아, 식사
고마워.
그냥
감사합니다.
아, 식사 식사가.
식사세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들레님 진짜 제 방송에는 저렇게 크게 아, 고맙습니다. 아, 왜? <laughs> 아, 너 뭐 들렸어? 다 들렸어?
잘 먹겠습니다.
남순업 지효업 도아업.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몇 번 헹궈야 돼?
응?
이거? 몇 번 헹궈야 돼?
나 지금 내가 든 거 거의 다 먹었어.
그니까 언니 왜 이렇게 잘 먹어? 언니 밥 안 먹었어?
나 먹었어. 한 7시쯤.
아, 진짜?
<laughs> 나 술 먹은 거 같지? 눈이 왜 이렇게 풀리냐.
어, 그니까.
더워 죽겠네, 진짜.
아, 언니. 왜 수면제 탄 거 아니야?
아, 걔 진짜 지랄 좀 하지. 너 수면제 먹고 버리려고 바닥에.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근데 이게 왜 졸리지?
어, 괜찮다, 이거.
아, 뭐야. 아, 왜 졸려? 아, 재미없어요, 이제? 죄송합니다.
오늘 뭐, 사건, 사고 같은 거 없었어? 뭐, 최근에 안 좋았던 일 같은 거 없었어?
어?
응? 없었어?
응, 없었어?
안 좋았던 일? <laughs>
안 좋았던 일 뭐 있었지? 있었는데 아마 생각을 안 하고 사는 걸걸?
나 안 좋았던 일?
응, 응,
안 좋았던 일은 아닌데, 그, 이번 연도에 언니들한테 몰카 당했던
응,
저거 고기마저 종이 먹을 때보다 얼굴이 안 좋은데.
게 제일 컸어. 이번 연도에 언니가 갑자기 뜬금없이 남자친구가 생겼대.
내가 나 남친이 생겼다고 그랬거든.
그랬는데 갑자기,
사우나에서 우리 5명이서 사우나를 갔다? 나, 도아, 설이, 윤희, 채희 5명이서 갔어. 그래서 <laughs> 앉아있는데 뭔가 몰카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얘기를 했어. 도아한테 도아 나 남자친구 생겼다. 그랬더니 헉! 진짜야? 진짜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얘기를 막 해줬는데 뭐 하는 사람이냐? 너 얘기해도 되나?
응, 응.
상관없지.
왜?
그래서 배우야 라고 했더니 헉, 진짜네. 그래서 막 얘기하다가 누구냐고 막 그래서 <laughs> 네가 얘기해.
갑자기 김광규 씨래.
어.
그 머리 까지신 분.
근데 얘가 반응을 이렇게 하는 거야.
김광규 씨래.
그래서 내가 정색했거든. 야, 우리 오빠한테 너 씨, 언니 남자친구 막 웃는 거야 계속.
아니, 내가 막 웃었어, 계속. 아, 장난치지 말라고. 아, 진짜 언니, 진짜 장난치지 마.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언니가, 언니 약간, 거기에서 나는 생각했어. 아, 이 언니가 연기를 제대로 배웠구나.
응, 응,
이 생각을 한 게, 아, 도아야. 아, 너 진짜. 너 내 남자친구인데,
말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응,
너 말 그렇게 웃으면 안 되지. 뭐, 나이가 뭔데. 이러면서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처음에는 계속
나이가 뭐가 중요해. 외모가 뭐가 중요해. 근데 계속 웃는 거야. <laughs> 이러는 거야.
장난치지 말라고 막.
응. 아주.
그랬는데 나중에는 일이 커진 거야.
어. 나중에 내가 그러고 있다가 옆에서 애들이 막 웃는 거야. 그래서 아, 나 얘기 안 한다 그랬잖아. 그러고 울었다?
응.
울었어. 근데 옆에서 이러는 거야.
<laughs> 그때부터 약간 눈치 봤지.
어, 어.
아, 이게 진짜구나.
아, 음.
살짝, 어. 그래서, 내가,
울렸어.
근데 도아야.
언니, 이러면서, 어? 왜? 근데 도아, 아, 왜요? 아, 또 도커터입니까? 아, 몰랐네요, 이거는.
아니, 복권도가 아니라 뭔 내용이야?
어.
결론은. 속았다 이거 아니야.
응,
어, 아니, 오빠가 인생 에피소드 말하라며.
그지?
응.
아, 뭐, 아, 충격적인 거?
얘한테 그게 제일 시련이었대.
아, 그게 제일 시련이었어?
아, 오빠, 그, 턱이 빵꾸 잘 나나 보네?
정말 순수하구나. 왜?
되게 튄다.
어? 아니, 말하면서 튀어.
되게 튄다. 아, 진짜?
음. 근데 정말 재밌다.
아, 맞지?
음.
아, 고마워.
사건, 사고가 좀 없어. 음.
요 두 짝은 사건 사고가 없어.
아, 재밌는데, 그치?
맞아, 맞아. 난 재밌는데. 그리고 사건 사고가 좀 없어. 언니도 없는 것 같아.
집 밖을 나가야 뭘.
아, 그것도 인정. 맞아. 사건 사고가 나도 그냥 집안에서 방송에서 생겨.
응.
오빠도 마찬가지잖아.
뭐가?
오빠 사건 사고 없어?
나는?
아, 눈가를 무슨 그렇게 야리꾸리하게 뜨세요?
나는 뭐 말하면 끝도 없지.
뭐가? 뭔데 말해줘.
진짜 아프리카 돌아가는 상황을 아예 모르나 보네?
우겨하는 거? 알아.
아, 그거 말고도 많지.
뭐?
많은데. 말하기가 좀 그렇지. 난 내가 내 입으로 말하기가 좀 그렇지.
아니, 딱 BJ가 약간 아프리카에 좀 늦어지는 거는 왜 그런 줄 알아? 인방계를 안 보면 그렇게 돼. 소식이 들리질 않아. 맞지 언니?
아, 맞아. 인방계를 봐야 돼.
소식을 몰라.
나도 안 봐.
맞지? 금방 전까지 오빠 다 알고 있었는데 맞지?
아, 나 몰라.
아니, 이것도 이건 둘이야? 미안해 오빠.
몰라.
내가 잘못했구나. 미안해. 죄송합니다.
근데 도아야.
아, 인방계를 안 봐요.
야, 근데 도아야. <laughs> 야, 도아야.
아, 또 뭐 실수했습니까? <laughs> 또 사람들 무섭다. 실수했습니까? 죄송합니다.
근데 진짜 이거 젖 같아서 못 먹겠네, 이거.
응.
돈스파이크.
억지로 먹지 말자.
어, 나 배불러 죽겠어, 지금.
응. 억지로 먹지 마.
이거는 진짜 양념 잘해서 그냥 와인에다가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
응. 응. 응.
내가 후기로는. 내가 먹어본 후기를 얘기하자면. 근데 이게 왜 이슈가 된 거지? 이게 왜 이슈가 된 거지? 이거 내가 망치긴 했는데
아니, 나 조리법이 따로 있는 줄 알았어.
끝나고 먹으면 되지. 조리법이야 이게. 나 조리법 알아온 거야.
아, 10개 감사합니다. 뭐 말씀하실 것 같은데. 뭐라고요? 안 하네.
이 멍청아 레시피를 안 보니까 망치지.
레시피를 가져왔는데 형들이 이거 좀 더 넣으라 해서. 아니, 아까
저 근데 여러분, 응.
아무튼 응, 말해.
도화 패자고 하는데 저 이제 막 패지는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 좀 안 패져요. 맞지?
무슨 말이야, 씨.
뭐, 뭔 말하는 거야?
뭔 말하는 거야?
아니, 오빠가 막, 예? 아니, 도화 패자, 도화 패자 그래서 사람들이. 왜? 아유, 죄송합니다.
야, 근데
아, 실수했네. 아,
좀 더 넣으랬지 누가 들이부으래.
도아야. 야, 도아야.
그래 도아야.
진짜 웃기지, 이거.
너 졸리지?
나?
응.
안 졸린데? 뭐라고?
잘 졸지 마라.
그래, 도아야? 아니, 나 안 졸린데, 지금.
배그해? 배그 얼마나 잘해?
나 세 판밖에 안 해봤어.
잠깐?
어. 방송 켜서 세 판,
너 해봤어?
나 2번. 로그인을 2번 해봤어.
해보지, 총 쏴보진 않고?
총을 쏴봤지?
겜방에서 세 번, 여섯 번.
진짜?
응.
언니 좀 해봤네. 총만 쏴봤지?
1킬 해봤다.
와!
어!
아, 몸개가 늘었네. 아, 그래, 그거라도 해라.
또 배그 하네. 아, 안 할게요. 배그 안 할게요. 아니, 그냥 물어본 거예요, 배그. 배그 물어본 것 같다 그래. 안 해, 안 해요.
보면은 멍청이야, 멍청이.
왜?
그렇게 배그 때문에 혼나고 10분도 안 지나서 지금 배그 할 거야?
배그충이 또.
<laughs> 이러고 있어.
아, 배그에 완전 빠졌네.
안 해요. 이분은 형들이 하라는 거 내가 무조건 할게. 그럼 대신. 약속하고. 배그 안 할게.
이 에어컨 튼 거야?
뭐.
에어컨.
아, 자동, 이거 냉동이 안 돼 있어서 그래.
우리 냉동대 우리?
<laughs> 냉방이 안 돼 있어서 그래.
아, 진짜? 아, 나 몰랐네. 냉동대구나.
와, 저 모자. 나 저 모자 가져가고 싶다.
가져가, 언니. 줄까?
왕모자.
왕모자?
왕모자?
어.
안 돼.
왜?
안 돼.
왕모자 뭔데? 모자?
저거 왕모자.
아, 이거 안 돼. 이거 왜 쓸라 그래?
아, 난 왕모자인 줄 알았는데. <laughs> 왕모자는 진짜 왕이었네.
왕모자.
아, 10개 고맙습니다.
도아야 그런 일은 한곡 때리자.
그런 일은, 아, 죄송합니다.
자, 지나갑니다. 지나가 버립니다. 잠깐 비켜주세요. 손녀분들.
뭐냐, 치워라.
아니, 잘 어울린다.
<laughs> 잘 어울리지?
어.
뭔 술 먹방이야. 인천 가서 좀 자고 대회 준비해야지.
오빠! 아! 오빠 하지 말라고! 아, 나 여보 한다! 그러면. 아, 하지 마.
어?
오빠 하지 마. 제발 부탁할게, 진짜. 오빠 나 진짜 싫어해. 오빠 하지 마! 나한테 하지 말라고! 나한테 하지 마.
왜?
아, 토할 것 같아.
토할 수도 있어?
아, 오빠 진짜 토할 수도 있어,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알았어.